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제가 좀 방송 시간, 원래 방송해야 될 시간에 나갈 일이 생겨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어, 방송을 조금 평소보다 조금만 먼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장이 이게 좋진 않았어요. 그죠? 오늘 연속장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러진 아이고, 예, 않았어요. 일단 해외 차트 보시면요. 어, 음봉으로 어, 물론 뭐 늘 얘기하지만 백이십이에 이십이 있고 이십이, 뭐 세밀하게 따지면 백이십이에 육십이 있고 육십이에 이십이 있고 이십이에 일봉이 있습니다. 아직 이게 변한 게 한번 요, 요 구간 내내 변한 게 없죠. 어쨌거나 음봉이든 양봉이든 우리나라 장이 시작하는 게 종가에서 시작하냐 마이너스 시작하냐 어, 뭐 갭을 살짝 떠서 시작하냐 이거에 영향을 끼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본적으로 어, 이제 상승이냐 하락이냐 거기에 그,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닙니다. 일단 그렇게 물론 이제 아예 또 아니라고 할 수는 없지만 왜냐하면 종가에서 시작하면은 무너질 만한 장이었는데 마이너스 시작하면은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심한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양봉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마이너스 심한 마이너스 깊은 곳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잡아라. 이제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했었죠 전에. 요즘은 이제 아직 그런 요 근래는 또 그런 일이 별로 없네요. 여하튼 백이십이에 육십, 육십이에 이십, 이십이에 일봉이 있어서 그게 변하지 않는 이상 저 전고점, 어, 뭐 어저께 얘기, 어저께나 요 근래 얘기한 식으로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가거나 이십 선을 요 이십 선을 깨서 내려가는 이런 일이 있지 않는 이상 크게 어, 별 변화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일단 우리나라 지수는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 일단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나왔는데 분봉으로 보면은 어, 오전에 그냥 반짝하고 계속 흐르는 종목이라, 흐르는 날이라 오늘은 크게 별 볼 일 없었어요. 근데 오늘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지수와 관계없이 후반부에 뜬금포로 좀 올라간 애들이 몇 종목 있어서 제가 아까 밴드에 몇 종목 올려드렸는데 그런 경우 한번 있는데, 근데 아직 몰라요. 그 뜬금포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어떤 증상이 있기 때문에 초, 이제 올라가기 전에 어떤 초석을 밟고 어, 얘 이런 증상이 있는 애들은 뜬금포로 상승을 하네 이런 게 알면은 좋은데 제가 알면 당연히 방송에서 언급을 했겠죠. 근데 저도 아직까지 그 연구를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말 그대로 이제 뉴스성으로 올라간 애들 말고 뉴스도 아닌데 그냥 올라간 애들이 있습니다. 제가 뉴스를 잘 안 보기 때문에 아까 올려드린 애들 중에서도 뉴스를 타고 올라간 애들과 뉴스를 안 타고 올라간 애들 막 뒤죽박죽 섞였을 겁니다. 이제 여하튼 어 이제 그래서 뉴스를 또 무시할 수도 없는 거예요. 예, 여하튼 뜬금포로 올라간 애들도 이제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 차원에서 일단 상, 어, 상, 상한가 간 종목들, 예, 먼저 보겠습니다. 그 올해, 올해는 이 방송 컨셉이 두 개예요. 상한가 종목, 상한가 간 종목이 이렇게 상한가를 간 종목이 다음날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저 그렇게 가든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이거 컨셉 하나고요. 올해 컨셉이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십 선을 돌파하는 종목, 이십 선이 예를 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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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이 됐다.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십 선을 돌파하는 종목, 기본으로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종목, 삼백육십오 일 하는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그리고 슈팅을 하든 상승을 하든 이십 선까지 가는 거. 슈팅은 한 번에 쫙 올라가는 걸 슈팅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은 할 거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분봉으로 보면은 물량도 받고 지지도 하고 조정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 이런 거를 이제 통틀어서 얘기하는 건데, 이십 선까지 가는 것과 이십을 돌파하는 거, 요 두 개를 올해 이제 컨셉으로 제가 잡아서 오, 올해 시작과 끝에 장이 테마가 이거였기 때문에 여름부터 계속 했는데 지금 지수가 무너지면서 이제 제가 생각한 부분에서 지지를 못하고 무너졌어요. 여하튼 올해는 상한가 종목과 이십 선 돌파하는 종목, 요 두 가지, 이십 선까지 가는 것과, 그러니까 이제 더 세밀하게 얘기하면 상한가 종목과 시작과 끝에 장에서 시작과 끝에 그 시즌에 워낙 이게 많으니까 이십을 돌파하는 종목과 이십 선까지 가는 거 요거고요. 내년부터는 이제 상한가 종목을 언급을 안 할 겁니다. 상한가 뭘 갔네요. 뭐 연상을 했네요. 연상을 갔네요. 이 정도만 언급을 할 거고요. 같은 거를 계속 공부를 할 필요가 없죠. 마스터를 했는데, 그죠? 영 뭐하면 제 거 방송 뭐 한 이천이십사 년도 방송 몇 개만 보면은 상한가 종목들 다 몇, 뭐 계속 복습하듯이 나와 있을 건데 같은 종목을 계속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 돌파와 어, 물론 이십 돌파는 계속 언급을 하겠죠. 이게, 이건 삼백육십오 일 계속 해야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근데 이게 이제 주로 이십 돌파를 주로 봐야 되는 시즌이 있고, 그냥 오늘은 그저 그렇게 몇 종목 하는 그런 시즌이 있기 때문에 그 차이일 뿐이지 이십 돌파는 계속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선까지 가는 이, 이것도 이제 시작과 끝의 장에서 그런 경우가 있고요. 이제 보통 이게 언제 그러냐면은 이 지수 이십 선 밑에 우리나라 지수 코스닥 지수가 이십 선보다 한참 밑에 있을 때 이제 요게 적용이 되겠죠. 평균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죠? 요때만 잠깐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이십 돌파는 위에 있든 이십 선에 있든 아래에 있든 항상 이십 돌파는 항상 하는 겁니다. 아셨죠? 비, 비중이 많냐 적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예. 오늘 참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뭔가 방송이 좀 바뀔 거예요. 저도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일 보는 것들이 올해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다 생각을 합니다. 방송 이제 그 장소도 아마 바뀔 것 같고요. 제가 이제 가정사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뭔가 좀, 어, 그렇습니다. 뭐 자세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여하튼, 어, 어떻게 보면 또 이제 굉장히 자유로워질 수도 있어요. 예, 제가, 예, 어떤 측면에서 보면 이제 지금, 어, 뭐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제가 뭐 도저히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이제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아마 시간도 굉장히 많이 날 거고요. 내년부터는 어, 뭐 제가 특별히 뭔가를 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이제 조금 지루하더라도, 어, 올해 상한가 종목이랑 이십 돌파, 이십, 이십까지 가는 종목 그, 그런 거 위주로, 어, 올해까지는 할 거니까 이제 이걸 마스터하고 나서 기본이니까 마스터하고 나서 내년에 이십 지지 상승이라든가 다른 거, 그죠? 뭐, 뭐 전고점 돌파라든가 전저점 돌파 이런 것들도 계속 지속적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일 년에 매매법 한 세네 가지, 세네 가지, 세네 가지 그래서 한 삼, 사 년 지나면은 매매법을 한 열 가지가 근처 한 열 가지 가까이 여러분들이 마스터할 수, 그게 다 모이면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통달이 되시겠죠. 그죠? 예, 이제 원론은 마스터가 되실 겁니다. 그러면 디테일 정도만 좀 손보면은 굉장히 실력이 출중하게 올-, 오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한가 종목 볼게요. 비보존제약 어, 십이만 육천. 오늘 이가 어, 초, 초반부터 가는 아니죠. 종가상인데 종가상은 어차피 무너집니다. 근데 더군다나 얘는 지금 분위기가 어, 아, 그래도 조금 올-, 조금 올라갈 공간이 있네요. 십이만 육천인데 어, 구만 삼천 뭐 별건 없어요. 별건 없으니까 여기서 음, 매물대가 한 여기 정도? 여기 정도 되는데 십일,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인데 공간에 있는데 공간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아, 이, 제가 봤을 땐 얘는 시작하자마자 무너질 분위기가 커요. 그래도 어쨌거나 십일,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는, 어, 매물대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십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거 보시고요. 십일 퍼센트나 그 이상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삼분의 일을 먼저 버리시고 나머지 거 갖고 보시면 되겠죠. 쓰리빌리언 신규주라 몰라요. 근데 모르는 저도 아까 매매 이거 할래다가 여기 돌파할 때 매매 할래다가 삼, 사 퍼센트에서 돌파할 때 매매 할래다가 못 잡았어요. 이걸 놓쳤어요. 여기서. 아, 뭐, 제가 뭘 하고 있었는지 놓쳤어요. 근데 신규주니까 쉽게 손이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신규주라 손이 안 나가서 아, 여기서 못했는데 어, 나중에는 잡으려고 마음을 먹고 딱 봤는데 어, 너무 올라갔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잡을 수가 없죠. 여기서는 십 퍼센트 가까이니까 잡, 크게 상승할 거라는 거를 알면서도 예측이 되, 안다고 보다는 예측이 되면서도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 구 퍼센트인데 여기서 잡으면 어떻게 해? 흔들면 여기서 얘가 안 흔들어서 그런 거지. 흔들면은 사, 요 백이십까지만 내려와도 사 퍼센트인데 그러면 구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내려오면 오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잡을 수가 없죠. 그래, 제가 항상 날아가는 거는 아, 그냥 타이밍을 놓쳤으면 놔드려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인데 제가 또 그렇게 그거에 반하는 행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못 잡았습니다. 예, 좀 아깝고요. 그 이게 아마 한 삼, 한 사, 오 퍼센트만 됐어도 제가 잡았을 텐데 아, 구 퍼센트니까 못 잡겠더라고요. 쓰리빌리언은 놓쳤고요. 신규주니까 왜 올라갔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했는지 모릅니다. 내일은 아마 꽤 올라가면은 음, 뭐 기본적으로 칠십일만 삼천, 어, 이십이만, 뭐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종가에 또 이게 살짝 깨졌었어요. 예, 상이 살짝 깨졌다가 뭐 들어가게 뭐 겨우 겨우겨우 맞긴 했는데 내일 침해 절반 아니면 침해 꼭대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거 이상을 돌파해서 저 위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아시겠죠? 예, 삼분의 이 정도 먼저 버리시는 겁니다. 매물대 위에서 시작하면 항상 삼분의 일을 먼저 버리는 거예요. 상한가 종목에 대해서는 올해 지겨울 정도로 했기 때문에 나중에 어, 사, 이거 원래 계셨던 분들은 상한가 종목에 대해서는 예, 물어보시면 여러분들 공부를 안, 안 했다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책하시면 됩니다. 플리토 종가에 들어갔죠. 오늘 다 종가상이네요. 삼만 삼, 이거 잘못하면 풀렸겠네요. 삼만 삼천인데 아 아직 풀리진 않았네요. 근데 여섯 시 되기 전에 풀릴 수도 있겠죠. 내일 가봤자 아마 백이십, 요, 백이십도 아니네. 여기네 여기. 예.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내일은 얘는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근데 아마 이게 만약에 시간 날까지 상이 깨져버리면은, 깨져버리면은 저 상이 풀려버리면은 내일 그 그나마 이것도 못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십에서 십일 퍼센트 바닥부터 올라갔을 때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보시고요. 만약에 이 십에서 십일 퍼센트에서 시작을 한다거나 그 이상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삼분의 이 정도 버리시는 게 맞아요. 웨킵스 하이텍 어, 하락하다가 기분 한번 냈네요. 기분 한번 냈는데 요, 요까지는 갈만하겠죠. 요까지. 왠지 여기까지는 얘가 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죠. 칠백삼십구 원까지는 내일 한번 강상이니까 어, 이십만이고 시간 단일가로는 본장에서 이십만, 육만 구천. 대기 물량으로는 별거 아닌데 여기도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내일 십일 퍼센트까지 가는 잘 보시고요. 링크제니시스 백이십을 돌파를 했죠. 어, 중간상 정도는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만, 대기 물량 이십오만 오천이고 육만 칠천 정도 얼마 안 남았죠. 잘못하면 상 깨질 만한, 예전 같으면 진짜 상 깨질 만한 어, 매물대인데 여하튼 어, 여기 거래량이 큰 침해 머리까지. 근데 일 퍼센트뿐이 안 되니까 내일 얘는 일 퍼센트뿐이 안 되니까 시작하자마자 무너지든가 아니면은 시작하자마자 무너지든가 아니면 좀 갭을 좀 떠줘서 어느 정도 어, 얘가 매물대가 좀 애매하거든요. 매물대가 너무 높아요. 지금 매물대가 너무 높아서 제가 봤을 땐 여기로 요 정도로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십에서 십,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이렇게 보수적으로 보세요. 한 십사, 십오 퍼센트 보이는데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 뭐 드론 관련된 뭐 약간 그런 계통 애들인데 오래간만에 상을 갔네요. 예. 어, 아, 여기서도 상을 갔구나. 오래간만에 아니라 여기서 상을 갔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건 뭐야? 아, 요, 여기서 상을 갔나 봅니다. 간, 이게 이십구 점 팔칠인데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이십구 점 구칠, 여기는 팔십칠이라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네. 음, 고가가 이십구 점 팔칠.
어, 종가도 이십구 점 팔, 아, 상을 들어갔나 봅니다. 하여튼 상을 가고 가고 백이십을 돌파해서 조정을 하는, 하다가 상을 또 갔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백이십을 위로 꺾으려고 위로 상방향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거냐. 근데 알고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개월뿐이 안 되죠. 두 달 정도가 비죠. 이 두 달 정도가 빕니다. 그러니까 이 두 달 정도를 채우려면 아, 얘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다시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 그 생각하시면 돼요. 본장에서 오십오만 구천이고요. 어, 삼십사만 이천. 생각보다 안, 생각보다 많이 안 줄었어요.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을 하겠다. 그럼 그 위에 매물대는 요 정도, 한 얘는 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부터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에서 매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련이 있으면 삼분의 이 정도 버리시고, 근데 오백구, 오천구십 원에서 시작을 하거나 그 이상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늘 하던 대로 삼분의 일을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오플로우 점상으로 갔죠. 제가 어저께 이오플로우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내일 얘는 뭐 요 정도뿐이 안 보이는데 만약에 얘가 여기를 돌파를 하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예, 점상으로 가거나 아래 꼬리가 긴 점상으로 갈 확률이 있겠네요. 이렇게 점상 아니면 아래 꼬리가 이렇게 있는, 어, 점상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랬더니 그냥 점상으로 갔습니다. 이제 이 연상을 갔으면 삼상을 가겠죠. 삼상이면은 대략 여긴데 가능성이 있죠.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도 커요. 다음 날까지. 그러니까 내일 모레까지. 내일 삼상을 가는지 보고, 얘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이제 백이십으로 그냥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백이십으로 잡아도 되는데 여하튼 그것도 한 십, 십오, 십육 퍼센트, 십육, 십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내일 얘는 연상을, 그러니까 삼상을 가냐 안 가냐 그걸 노리시는 겁니다. 이오플로우는 자이글 중국주죠. 중국 안철수 중국 관련주죠. 가전제품 고기 구워 먹는 거 저번에 한번 얼마 전에 날라갔었죠. 예, 저번에 작년에 날라갔었는데 이거 그 고기 구워 먹는 개랑 이름 똑같지 않나요? 그랬더니 정말 그거였어요. 가전제품. 여하튼 백이십 위, 위로 올라오려고 노력을 하나 본데 어, 십일만이고요. 본 장에서는 십일만이고 시간 단일가로는 삼만 칠천. 그 많이 갈 상황은 아닌데 어쨌거나 강상이니까 뭐 중간상 되죠. 중간상은 돼. 강상은 열 시 이후니까 아홉 시 때 들어간 게 아니라서 강상은 아닐지 몰라도 여하튼 어, 중간상 이상은 되니까요. 내일 어, 아, 요건 너무 낮고요. 요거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그 위에서 시작, 오천칠백구십사 원 이상에서 시작을 하면은 저, 뭐, 아시죠? 예, 팔에도 버리고, 멈춰있어도 버리고, 올라가다 멈춰도 버리고. 이게 통상적으로 원칙이지만 기본적으로 뭔가 불안감, 불안한 요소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보고 버리는 게 아니라 시작 자체가, 어? 예를 들어서, 어? 매물대 십사 퍼센트인데 십오 퍼센트에서 시작한다. 그럼 그냥 삼분의 일을 색깔도 안 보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예. 일단 삼분의 이 버리고 나서 나머지 거 가지고, 어, 그 이십 퍼센트 이상을 보든 연상을 보든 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얘는 신규주인데 에이럭스 뭐예요 얘는? 뭐 로, 교, 교육용 로봇이라는데, 어, 많이 갔네요. 근데 왜 많이 갔는지도 모르고. 근데 매, 매물대는, 아니, 제가 봤을 때는 매물대는 여기입니다. 일 차 여기, 이 차 여긴데 어, 굉장히 크게 상승했네요. 왜 크게 상승했는지 알 수가 없네요. 신규주다 보니까 샘플이 없어요. 뭐 샘플이 이것뿐이 없어서 제가 뭐 추측 자체가 안 돼요, 이런 거는. 그래서 어, 어, 칼손절을 할 생각으로 신, 신규주들을 하시는 분들 계신데 칼손절을 과연 그분들이 잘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지 그거는 조금 의문입니다. 신풍 어, 이십, 아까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는데 아까 제가 이거 잠깐 얘기했던 종목이 아닐까? 신풍. 하여튼 신풍은 잘 모르겠고요. 백이십을 돌파를 했으니까 시-, 이게 시작하자마자 크게 돌파한 게 아닌데 오전에 간 게 아닌데 오후에 간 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크게 갔습니다. 네온테크는 네온테크 내가 아까 얘기했나? 아, 아까 얘기했던 것 같죠? 부-, 분봉 한 시, 두 시 사이에서 지지한 애들 위주로 보시다가 어, 요러-, 요렇게 원래 여기 물량을 여기서 받은 것처럼 두 군데에서 받은 것처럼 보여서 원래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여기까지 날아갔어요. 근데 여기 날아간 것도 신기해서 이 얘기를 했더니 그 제가 얘기한 이후로 더 날아갔습니다. 여기 이십, 이십오 퍼센트까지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겁니다. 이 드문 경우입니다. 여기까지 바라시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것도 대단한 거지만 여기서 원래 바라는 거는 여기가 아니라 물량을 받은, 늘 얘기하지만 모가지나 어깨까지 여기까지만 보시는 겁니다. 한 십일 퍼센트까지만 보는 거였는데 어, 날아갔습니다. 이게 흔하지 않은 경우니까 이걸, 이걸 샘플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볼게요. 크라우드웍스 이게 분봉이고요. 상승장처럼 쫙 올라갔죠. 근데 백이십 자기 꿈을 이루고 어, 장렬히 정, 전사를 할 겁니다. 시간 날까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정상인데 마이너스 나왔죠. 내일부터 무너지겠죠. 예. 오늘 화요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어, 오전에 위주로, 오전 위주로 꼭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십시오. 오후에는 오늘은 오늘은 오후에 그냥 그나마 뜬금포라도 있었으니까 괜찮았는데 오후는 매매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전에 적극적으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